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해외 골프 예약 시, 일본이죠. 일본 골프 예약 시 골프 문화가 각 나라마다 좀 있습니다. 한국 골프 문화도 있고 일본 골프 문화도 한국하고는 조금 다른 게 있어요. 사이트를 보면서 일본 골프장 문화는 어떤 문화인지, 또 어떤 식으로 골프 예약이 이루어지는지 간단하게 서로 느낌을 공감을 하고자 화면을 띄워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냥 운전하시면서 가볍게 들으시기 바랍니다. 가볍게 들으셔서 앞으로 일본 골프를 하게 되시면은, 그리고 앞으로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로 해 놓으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현재 보이시는 골프장은 미야기현이죠. 미야기현은 저기 센다이 공항을 통해서 가는 그런 골프장입니다. 홋카이도 조금 아래쪽에 있고 도쿄 위쪽에 있는 센다이 공항입니다. 한국어로 번역을 하다 보니까 꽃삼림 골프 클럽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본어로 말하면은 하나모리라고 그래요. 하나모리 골프 클럽이라고, 어째 번역상에 조금 오류가 나온 것 같아요. 이해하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별 표시가 나와 있죠. 별 표시는 골프장의 점수입니다. 우리가 시험을 보면은 점수가 나오듯이 라쿠텐고라에서도 구글과 마찬가지로 점수 표기를 4점대부터 해서 지금 여기 골프장 경우는 3.9 정도 이렇게 평점이 나오고, 이 위치는 미야기 현에 이렇게 위치해 있는 그런 골프장이 되겠습니다. 골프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예약 들어가 보면은 쭉 아래에 그림들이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그림은 잘 보이시나 모르겠지만은 사람 얼굴이 그려져 있죠. 캐디가 있냐 없냐. 캐디가 있으면은 여기에 표시가 됩니다. 근데 지금은 표시가 지금 안 돼 있는 경우에요. 두 번째 그림은 차 표시가 돼 있죠. 골프장에서 차는 똑같겠죠. 그래서 4라고 돼 있는 것은 4명이란 뜻이에요. 4명. 4, 4명이 기준으로 해서 카트 여기 페어웨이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이런 표시고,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또 표시가 2라고 나와 있죠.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두 사람 얼굴이 나와 있을 거예요. 두 사람 얼굴. 여기에 표시가 되고 있는 경우는 두 사람 같은 경우도 일본에서는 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한 사람도 쳐도 돼요. 1인 치는 예약도 여기에서 같이 이루어지는데, 두 사람이 칠 때는 다 이제 추가 할증료가 좀 붙습니다. 일본에는 그 할증료라고 하는데 할증료가 좀 붙어요. 그래서 여기에 할증료가 붙냐 안 붙냐에 따라서, 가능하냐 안 가능하냐에 따라서 여기 이제 표시가 돼 있고, 여기 중식이 표시가 돼 있죠. 숟가락, 젓가락, 포크 표시가 된 것은 지금 중식 포함이란 뜻입니다. 중식 포함. 그래서 카트도 있고 중식 포함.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없지만 다음에 페어웨이 들어가냐 없는 것은, 들어가는 것은 또 약간의 돈을 받습니다. 그래서 1인당 얼마 하는 페어웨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것도 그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그것도 골프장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그 1.5라고 써 있는 것은 9홀 추가입니다. 그래서 9홀 정도를 더 칠 경우는 여기에 이제 표시가 돼서 그 9홀 경비만큼을 더 내게 되죠. 이렇게 해서 이제 어떻게 해서 이렇게 예약이 들어가는데 예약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예약 버튼을 누르면은 여기 이제 시간대가 나와 있죠. 7시 때, 쭉 그래서 7시 15분, 7시 23분, 그 다음에 30분, 몇 분 단위로 이렇게 가고 있죠. 7분. 7분 단위로 이렇게 가고 있는 것은 한국하고 비슷한 상황입니다. 아웃코스, 인코스가 있는데 7분 단위로 이렇게 해서 표시가 되고 있고, 여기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사람 수가 나와 있죠. 3명, 4명, 6명일 때는 4명, 2명 이렇게 표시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뭐 5명이 갈 때는 어쩔 수 없이 뭐 1명 치는 경우는 힘드니까 뭐 3명, 2명 친다든지 그렇게 해서 할증료를 내고 쳐야 됩니다. 5명 간다고 해서 할증료 안 내는 게 아니고 할증료가 2명일 때 이런 할증료가 붙는 그 골프장들이 거의 대다수이기 때문에 그 할증료를 내고 이렇게 치시고 예약을 하신다고 봐야 돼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이제 골프장에서 그 공지하는 그런 내용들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지사항을 보면 아, 일본의 골프 문화가 어떤지, 일본에서 요구하는 게 어떤 수준인지를 대충 짐작할 수가 있어요. 자, 한번 공감하는 의미에서 이제 번역기 틀어놓고 여러분들하고 한번 공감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번역 이렇게 돌아가고 있죠. 페이지가 번역이 됨.
자, 플랜 상세라고 나와 있습니다. 골프장 이름은 하나노 모리 골프클럽이죠. 하나노 모리 골프클럽. 그리고 플레이 1이 나와 있어요. 플레이 1 7월 24일. 플랜 명이 나와 있죠. 점심 강추, 뭐 점심 포함 이런 거 강추로 이렇게 좀 나와 있고, 자, 이렇게 점심이 표시될 때는 점심 강추, 그다음에 카트 4명, 4, 5인승 카트가 제공된다는 그런 표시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다음에 결정을 해야 될 때는 그 2명일 때는 추가 요금, 그 다음에 페어웨이 들어가느냐 마느냐에 대한 추가 요금, 그리고 로커를 사용하느냐 사용하지 않느냐에 대한 추가 요금, 이런 것들이 서로 대화를 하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1인당 금액은 6,290엔이죠. 6,290엔이면은 한 0.9 정도 곱하면은 그 한국 돈이 나옵니다. 그래서 9, 6, 54, 5만 한 6천원 정도 이렇게 해당이 돼요. 자, 5만 6천원에는 세금 별도로 해서 5,082엔. 일본에는 그 소비세가 10% 붙습니다. 그 10%가 508엔 정도 붙죠. 또 골프장 이용세가 붙어요. 골프장 이용세가 보통 한 13% 가까이 붙습니다. 여기에 대한 13%, 650엔이 붙어요. 그래서 그 한국하고는 이제 이런 조금 차이가 있고, 이제 요금 특기사항으로 이 두 명일 때는, 두 명만 갔을 때는 여기 위에는 네 명이 갔을 때 기준이고, 1인당 별도로 그냥 간단하게 공식 계산해 보면 0자만 하나 더해서 계산한다면은 16,500원이 1인당 추가로 붙어서 그 두 명당 한 3만원이 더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3만원. 그래서 두 명일 때는 이렇게 더 붙는다. 네, 주의사항이 쭉 나와 있죠. 주의사항. 그래서 한국하고는 좀 다른 또 주의사항. 여기에는 이제 점심이 아까 첨부가 되는데, 점심은 그 일정 골프장에서 정한 일정만큼 그만 공짜예요. 그래서 만약에 중식값들이 다 다르죠. 그 다른 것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좀 비싼 걸 먹으면은 차액을 내야 됩니다. 차액. 그래서 그 어떤 걸 먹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집행을 해야 될 그 음식값은 차액이 조금 달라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일본은 아직도 이제 코로나에 대한 문구들이 아직까지도 있습니다. 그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방지 대책, 이렇게 해서 그 꼭 이런 문구가 아직까지도 따라다녀요. 그래서 이런 것들로 해서 어떤 또 변명거리도 되죠. 이렇기 때문에 이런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서 뭘 하냐? 셀프 서비스를 실시한다. 이래서 셀프예요. 이래서 이런 것 때문에 셀프 서비스를 실시하니까 나머지 것들은 저희 골프 치시는 분들이 클럽을 닦기도 하고 클럽을 이동도 하기도 하고 모든 클럽 관리는 알아서 해라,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거 감안해서 우리나라에서는 뭐 하나에서 100까지 그냥 다 해주는데 여기는 캐디도 없고 하기 때문에 다 전부 해주질 않습니다. 심지어는 차에서 내려서부터 들고 카운터를 통해서 들고 가서 그리고 거기서 또 골프채 저기 놓는 것까지 전부 이동하는 그런 골프장도 반 정도는 돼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본인이 한다, 이런 거 생각을 해 놓으시고 여기 셀프 서비스에 좀 익숙해질 필요는 있습니다. 자, 읽어보시면은 그 차에서부터 가방을 들고 카트까지 적재를 하고 내려가지고 클럽 청소도 하고 모두 셀프 서비스다, 이렇게 나와 있죠. 네, 주로 이게 이제 일본 골프장들이에요. 이거 동반자들한테도 미리 좀 전달 좀 해주라. 첫 번째 그 골프장에 도착을 하면 현관 앞에서 일단 정차해서 가방하고 캐디백을 내린 다음에 차를 주차장에 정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한국은 바로 다 알아서 해주는데 할 게 하나가 더 붙어요. 채까지 다 챙겨야 돼요. 자, 현관 앞에서부터 준비를 해서 그 캐디백 이런 것도 이동을 해야 되고 전부 다 해야 되겠죠. 어떤 데는 이제 스텝이 이렇게 해주는 데들도 있어요. 그래서 한 반반 되니까 그거 전부 기대하지 말고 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제 단계로 프런트 가서 체크인 하셔야 되겠죠. 프런트 가서 그 체크인하고 자동 접수기 체크인이 그 한국에서도 굉장히 지금은 많이 이제 유행하고 있는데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꼭 접수 카운터 아니더라도 그 자동 접수하시면 되고, 근데 가장 편한 것은 한국 사람들 가서 그냥 그 접수대에 가서 접수하시는 게 가장 편합니다. 세 번째, 그 코스 매점은 거의 감염 방지를 위해서 영업을 하지 않는다 그랬죠. 또 일본은 그 대신 자동 판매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동전을 준비해 가시면은 그 자동 판매기를 계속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골프 치면서도 그 자동 판매기 이용이 가능하니까 계속 이용하시고요. 네 번째, 그 하프 9홀 종료한 다음에는 그 카트를 1층의 마스터실 앞에 정차를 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가야겠죠. 그러면은 그 조그마한 쪽지를 줍니다. 그 쪽지를 받으시면은 그 쪽지가 이제 10홀째 들어와서 밥 먹고 치는 그 시간이에요. 그 10홀 들어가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 쪽지를 꼭 기억을 하셨다가 그 시간에 맞춰야 됩니다. 그 시간 안 맞추시면 안 돼요. 밥 먹다가도 나와야 돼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이 넉넉지 않고 한 30분 정도 줄 때는 밥 시키고 주문하는 그 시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것도 10분이 그냥 먹어버리니까 들어가서 바로 가장 먼저 할 일은 주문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문을 늦게 하면은 밥을 중간쯤 먹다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 굉장히 한국 사람들 많이 봤습니다. 다섯 번째, 레스토랑이라든가 욕실, 상점을 비롯해서 이런 것들은 구내에서 이용하실 수 있고, 여기 중요한 거 있죠. 로커 이용할 때는 별도 영자 하나 더 붙여서 그냥 2200엔 정도, 원 정도, 1인당입니다. 2200원 정도. 그렇게 비싼 금액은 아니니까 이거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목욕하고 사우나 한다 생각하시고 사우나 하시면 돼요. 오후에 이제 바로 관광하고 또 호텔 가서 사우나 하실 분들은 굳이 여기서 로커에서 안 하시고 그냥 관광 먼저 하고 나서 또 식사 저녁에 이자카야에서 드시고 저녁에 자기 전에 숙소 가서 이렇게 하는 것도 땀을 안 흘릴 때 겨울 같은 경우는 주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레스토랑은 점심시간에만 영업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주로 일본의 골프장들은 아침을 안 해요. 왜냐하면 이제 코로나 하면서 아침들이 다 없어졌고, 근데 이제 최근에는 아침 식사 여는 곳들이 점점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감안해서 아침 식사를 하냐 안 하냐 감안해서 스케줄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섯 번째 라운드 종료했을 때는 카트를 놓고 셀프 서비스로 클럽 청소하라 그랬죠. 자기 채는 이제 자기가 다 닦아야 돼요. 그 다음에 그날이 공항 가는 날이다 하면 항공 커버도 다 씌우고 이것까지 다 해야 되겠죠. 채 개수가 맞냐 틀리냐도 자기들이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그런 거 다 확인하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끝나고 나면은 정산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정산실에 가서 정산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목욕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로커를 사용하느냐 하지 않느냐 거기에 따라서 로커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두 사람 할증 같은 경우, 그래서 두 사람으로 플레이가 됐을 경우는 그 요일에 따라서도 금액이 좀 달라집니다. 그래서 평일에 따라서 이 금액, 토요일, 일요일에 따라서는 거의 2배죠. 그래서 일본은 평일보다도 주말 요금, 그린피도 마찬가지예요. 거의 1.5배에서 2배 이상 비싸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감안해서 돈 계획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캐디피라는 것은 거의 캐디를 일본에서는 많이 안 씁니다. 우리나라하고 캐디 개념이 틀려요. 우리나라는 캐디가 골프채도 닦아주고 운전도 해주고 그 다음에 공도 놔주죠. 공도 닦아주고 공 어디로 쳐다까지 해주고 또 공도 찾아주고. 여기 캐디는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들 시킬 수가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채 꺼내주는 거 그거 말고 운전하는 거 말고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굳이 캐디를 쓰실 필요도 없고 또 그 노인분들 캐디 시켜 먹기도 힘드니까 그냥 일본에 가시면은 그 셀프 플레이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일본 그 캔슬료라는 게 있습니다. 캔슬료. 그래서 골프장마다 며칠 전부터 캔슬할 때는 페널티가 붙는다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캔슬이라는 것을 꼭 조심을 해서 그 캔슬 요금이 발생하니까 끝까지 받아내겠다 이런 문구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캔슬할 때는 조심하고, 또 비가 온다고 해서 여기는 우리가 캔슬 할게요, 이게 안 돼요. 물론 이제 그날 치기 전에 캔슬 할게요는 가능한데, 자, 한 홀을 쳤을 경우, 예를 들면 2홀을 쳤을 경우 하면은 한국 같은 경우는 뭐 몇 홀을 치고 났을 때는 뭐 50% 반환해 준다, 캔슬료를. 또 캐디피를 몇 프로 반환해 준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일본은 캔슬료 반환이라는 게 없습니다. 한 홀만이라도 치게 되면은 그날 18홀 골프비 다 내야 돼요. 그래서 그거 우리나라하고 큰 차이가 있습니다. 캔슬료는 아예 안 치실 거면은 비 오기 전에, 비가 막 왔을 때 그 치기 전에 결정을 하셔야지, 한 홀이라도 쳐서 9홀 치고 나서 9홀 비 오니까 그 50% 반환해 주십시오. 아니면 40% 반환해 주십시오. 일본에서는 그런 제도가 없습니다. 캔슬료가 없습니다. 캔슬료 반환이 없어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하고 조금 이렇게 시스템이 많이 차이가 있는데, 그 예약을 할 때 취소 수수료라든지 캔슬료 그거 감안을 해서 이렇게 하고, 캔슬했을 때 청구서는 예약 대표님으로 하겠습니다. 굉장히 그 어조가 단호하죠. 그 캔슬료 대충 우리나라처럼 예, 안 가고 말지, 안 가게 다음에 그 안 가면 그만이지. 물론 계속 안 가고 하면은 뭐 이거 계속 받지는 않겠지만은 그 평생 여기 예약도 힘들어지고 그다음에 이 골프장에 찍히는 경우가 되니까 그 블랙리스트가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거 감안해서 그 예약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본 골프장의 어떤 우리나라하고 느낌이 조금 이렇게 틀리죠. 그래서 이런 느낌대로 해서 진행을 하고, 여기에 이제 보통 4점대 이상 골프장들, 또 회원제 골프장들, 그리고 조금 유명한 골프장들은 추가로 더 돼 있는 게 있어요. 여기에 뭐라고 돼 있냐면은, 자, 한국 사람들을 받지 않겠습니다. 이런 식의 어떤 문구로 착각할 수도 있는 그런 또 문구들이 있어요. 자, 여기에 자, 우리 당 골프장은 일본어밖에는 안 됩니다. 한국어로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인원이 없기 때문에 일본어를 모르시는 분들은 정중히 사절합니다. 자, 오지 말아 주십시오. 이런 거거든요. 특히 좀 고급 골프장들, 자, 그런 골프장들은 굳이 뭐 한국 사람들 이렇게 많이 받을 필요가 없겠죠. 예, 이런 게 조금 단어 표현이 좀 완곡한 경우도 있어요. 그때 들으면은 야, 이 사람들 좀 많이 배가 불렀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는데, 이 일본의 문화입니다. 그래서 완곡하게 야, 일본어 모르는 사람들은 오지 말아주세요. 이런 거의 내용이기 때문에 뭐 그런 거 보더라도 거의 뭐 짜증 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런 거 감안해서 다음에 일본 가시면은 즐거운 일본 골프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